AI 오픈랩 7기 오른쪽 눈조 3개월 동안 진행한 내용에 대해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lab은 4명 다음과 같습니다. 랩장님, 정우태님, 이시은님, 이현주님, 그리고 지금 발표하고 있는 최은규 4명입니다. 정우태님은 이미지와 실시간 영상 처리에 관심이 있으시고 비전 기반의 플랫폼 서비스를 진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시은님은 이미지, 영상, 심리, 행동인지 데이터 분석하는 것에 흥미를 가지고 계시고 딥러닝 관련 논문 구현을 숙달하는 것이 이번 오픈랩 7기의 목표였습니다. 이현주님은 이미지, 영상 데이터 분석이 interest고 반려동물 관련된 이미지를 분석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최은규는 이미지, 영상 데이터 분석에 흥미를 가지고 객체 탐지 관련 이해도 숙달 및 구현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연구주제에 대해 설명하고 다음 학습 내용, 논문 reading, 프로젝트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구주제입니다. 저희의 연구주제는 이미지 및 영상 처리이고 그 중에서도 실시간 object detection에 특화된 이 one stage object detector YOLO를 중심적인 메인 주제로 잡았습니다. 연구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paper 리뷰를 통해 one stage detector인 YOLO와 기타 비전 객체 탐지 분야 paper를 reading하고 그다음 모델 구현을 위한 파이썬 및 딥러닝 framework PyTorch를 학습하였습니다. 다음으로 PyTorch를 이용해서 이미지 detection을 실습을 하였고 마지막으로 object detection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다음 학습 내용입니다. 우선 저희는 파이썬을 학습하고 그다음 딥러닝 framework인 PyTorch를 PyTorch 첫걸음이라는 책을 이용해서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이 책에서 학습한 내용은 크게 linear regression, CNN, RNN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Linear regression에는 loss function, gradient descent 등이 있고 CNN은 padding, pooling, softmax ReLU 그리고 이 관련 CNN 전통적인 모델이 VGG16, GoogLeNet, ResNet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RNN에서는 LSTM, GRU 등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PyTorch 첫걸음에는 이러한 실습 예제 코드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코드를 이용해서 각자 할당된 분야를 학습하고 이에 대해 설명하는 식으로 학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논문 reading입니다. 저희 논문은 총 4명 각각 맡아서 진행을 하였고 논문은 총 6개를 reading하였습니다. 우선 정우태님이 발표해주신 YOLO 버전 1부터 버전 3까지는 키워드는 bounding box, batch normalization, FPN 등으로 잡아봤고요. YOLO 버전 4는 single GPU, Bag of Freebies, Bag of Spatials, Darknet. YOLO 버전 5는 PyTorch, Smaller, Faster. One Image is Worth 16 by 16 Worlds는 Vision Transformer, Transformer Architecture, NLP, CNN 등으로 키워드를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YOLO 버전 1부터 3입니다. YOLO 버전 1 모델은 YOLO의 초기 모델로 anchor box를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 한계와 한 셀당 bounding box를 하나밖에 가지지 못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따라서 한 셀에 포함된 작은 크기의 객체들과 한 셀에 여러 가지 객체가 있는 경우에는 이를 발견하지 못하게 됩니다. YOLO 버전 2는 YOLO 버전 1의 이런 점들을 개선이 되었는데 우선 batch 정규화를 이용하고 anchor box를 한 셀당 5개씩 배치하여 한 셀 내에 여러 가지 객체가 있어도 최대 5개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YOLO 버전 2는 bounding box를 만들어내기 위한 방법으로 K-means clustering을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YOLO 버전 3는 YOLO 버전 2보다 작은 객체를 더 잘 찾아내게 됩니다. YOLO 버전 3는 FPN, Feature Pyramid Network 기법을 사용하였고 각 feature map 사이즈를 13, 26, 52 등으로 조절하여 객체를 탐지합니다. 다음으로 YOLO 버전 4입니다. YOLO 버전 4는 YOLO 버전 3를 기반으로 하여 정확도와 속도를 향상시키는 데 초점이 있는 모델입니다. Object Detection 모델은 기본적으로 backbone, neck, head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중 YOLO 버전 4는 head의 기존 모델인 YOLO 버전 3를 차용하였고 backbone에는 성능 비교 평가를 통하여 CSP Darknet 53, neck에는 Spatial Pyramid Pooling과 Path Aggregation Network를 선정하였습니다. 이에 더하여 전처리 및 학습 단계에 사용되는 Bag of Freebies와 아키텍처 및 후처리 단계에 사용되는 Bag of Spatials 방법들을 사용하였습니다. YOLO 버전 4를 요약하자면 더 빠르고 정확한 object detector이며 single GPU에서 학습이 가능하고 classification과 detection 두 부분에서 모두 향상된 성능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YOLO 버전 5입니다. YOLO 버전 5는 2020년 6월에 발표된 YOLO의 가장 최근 시리즈로 현재 논문이 발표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YOLO 버전 4는 이전의 YOLO들과 특징이 많이 다르고 YOLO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버전 5를 붙였다고 이제 비판을 받고도 있지만 속도 측면에서 기존 모델에 비해 압도적인 성능을 보이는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An image is worth 6 by 16 words입니다. Transformer 아키텍처는 NLP task에서는 표준이 되었지만 computer vision task에서는 아직 제한적입니다. Computer vision task에서 attention은 CNN과 함께 적용되거나 전체 구조를 유지하면서 CNN 특정 요소를 대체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논문에서는 CNN에 대한 이러한 의존이 필요하지 않으며 이미지 patch의 sequence가 Transformer에 적용될 때 이미지 classification task에서 잘 수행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에 대해 사전학습을 수행하고 여러 가지 recognition benchmark에 대해 transfer learning을 수행하면 vision transformer는 훨씬 적은 computation resource를 가지며 동시에 SOTA CNN과 비교하여 더 우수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NLP의 Transformer 성공의 영감을 받아 가능한 최소한의 수정으로 Transformer를 이미지에 직접 적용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를 위해 이미지를 patch로 변환하고 이러한 patch의 linear embedding sequence를 Transformer에 대한 입력으로 feed하게 됩니다. 이미지 patch는 NLP classification의 토큰과 동일한 방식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저희가 reading했던 논문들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입니다. 저희는 자동차 번호판 인식이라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단계는 첫 번째로 object detection으로 이미지 혹은 영상에서 자동차 번호판을 오른쪽과 같이 인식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OCR 기술을 이용하여 번호판 인식된 프레임에서 차량 등록 번호를 추출하게 됩니다. 프로젝트 진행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dataset을 생성하고 이를 학습하기 위한 학습 환경을 구축합니다. 그 다음에 학습을 통해 번호판을 탐지하고 탐지한 프레임에서 차량 번호를 인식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dataset 생성입니다. 저희는 R GitHub에 있는 data generator를 이용하였습니다. 지금 가운데에 보이시는 이미지가 합성한 이미지인데요. 이런 자동차 사진과 이런 백그라운드, 그리고 이러한 plate type에 대한 각각의 이미지들을 합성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사용한 generator 부분인데 overlay, insert black mask, random bright contrast 등 여러 가지 augmentation 기법을 이용해서 이미지 데이터를 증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증식한 데이터들 이미지 generator를 통해 각각 plate 타입에 맞게 합성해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면은 저희가 슬라이드쇼에서 볼 수 있는 이러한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 추가적으로 각 이미지의 번호판 위치에 대한 bounding box 좌표가 생성되게 됩니다. 이 generator에서는 XML 형식으로 지금 XML 형식으로 labeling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YOLO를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텍스트 형태로 labeling이 필요하게 됩니다. YOLO는 지금 클래스, center X, center Y, wide, height로 나눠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각각의 XML을 불러오고 계산을 통하여 YOLO 방식으로 labeling 해주게 되는 이러한 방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을 이용해서 저희는 dataset을 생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학습 환경 구축입니다. 저희가 팀원들이 이용하는 OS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이를 통일된 환경에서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기 위해 Docker를 이용하였습니다. Docker 내에서 Ubuntu 환경을 구축하고 Ubuntu 내에 OpenCV, Python 3, Darknet 53 등을 설치하여 이 허브에 Docker에 공유하였습니다. 저희가 만들어 놓은 Docker를 먼저 보여드리면 Darknet이라는 폴더에 이런 식으로 Darknet 학습에 필요한 파일들이 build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미리 학습을 진행해 놓은 weight와 CFG 파일, custom 데이터 파일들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YOLO 버전 4가 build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희가 이제 이미지 path를 넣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이미지를 입력하게 되면은 license plate 88%로 detection이 됩니다. 지금 이 환경에서는 이미지를 저희가 띄울 수 없기 때문에 prediction.png라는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Darknet 환경에서 나가고 ls 해보게 되면 prediction.jpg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darknet 폴더의 prediction.jpg를 local로 이동, local 환경 이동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C의 마포라는 폴더에 prediction 넣었는데 여기 보시면 파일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사진에서 license plate를 잘 검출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번호판 탐지입니다. 저희는 이 번호판 탐지를 하는 YOLO 모델을 YOLO 버전 4와 Tiny YOLO 버전 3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Docker 환경에서 YOLO 버전 4를 사용하려고 했으나 GPU 환경이 구축되어 있지 않고 메모리나 그런 다양한 resource들이 부족하여 CPU 환경에서는 Tiny YOLO 3를 사용하고 GPU 버전에서는 YOLO 버전 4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local에서 저희가 진행했던 local에서 환경 학습한 YOLO 버전 4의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YOLO 버전 4가 이렇게 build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미지에서 license plate를 검출하고 오른쪽에 보시면 license plate가 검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저희는 YOLO 버전 4와 YOLO 버전 3를 두 가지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 두 가지 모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학습한 환경은 dataset 1000개, epoch 1000회, 그리고 train 환경은 darknet 53을 공통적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게 YOLO 버전 4의 트레이닝 과정에서의 average loss를 나타낸 그래프이고 오른쪽은 YOLO Tiny YOLO 3 트레이닝 과정에서 average loss 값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YOLO 버전 4는 average loss가 0.3486, YOLO 버전 3는 0.9232로 YOLO 버전 4가 훨씬 더 좋은 성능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아마 layer 수의 차이에서도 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YOLO 버전 4는 layer 수가 161개, Tiny YOLO 버전 3는 23개로 거의 딱 5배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번호 인식입니다. 차량 번호 인식은 저희가 OpenCV를 이용해서 detection한 프레임을 가져오고 이를 Gaussian blur 처리해서 하여 이 글자를 인식하기 위해 글자를 더 잘 인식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사진을 tesseract를 이용해서 이 텍스트를 검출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한 이미지에서 두 개의 license plate가 검출이 되고 검출된 license plate에 대한 OCR 결과입니다. 이 OCR은 성능 개선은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용한 OCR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메인부터 보여드리게 되면 이미지를 받아서 detect라는 곳에 프레임을 넘겨주게 됩니다. Detect는 보시게 되면은 이 이미지의 값들을, 이미지의 특성들을 다 가져오고 confidence가 저희가 설정한 min confidence가 높으면은 bounding box를 치는 과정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제 OCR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OCR을 진행하게 되면은 저희가 어떤 tesseract를 이용할 거라 경로를 지정해주고 다음과 같은 처리들을 통해서 이 이미지에서 글자를 더 잘 추출해낼 수 있도록 처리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 놓은 파이썬 파일을 실행시키면은 저희가 원하는 테스트 데이터의 path를 입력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하게 되면 license plate가 검출이 되고 그 검출된 license plate에서 텍스트를 추출하게 됩니다. 이 OCR 부분은 아직 조금 학습, 좀 고도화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OCR을 진행하면서 알게 된 건데 OpenCV는 현재 최신 버전에서도 YOLO 버전 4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불가피하게 여기서는 YOLO 버전 3를 사용하였는데 나중에 YOLO 버전, Tiny YOLO 버전 3를 사용하였는데 YOLO 버전 3를 사용한다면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희가 3개월 동안 진행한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